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건데요. 핸드폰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해볼 건데, 어? 씨? 어이, 뭐야? 아, 살려줘! 아, 친구! 아, 친구! 서버가 이거 뭐야, 씨. Help. 도와주세요. 제 목소리가 작대요. 이건 뭐지? 아, 파워! 아, 라월인가? 라월. 먹어버릴 거야! 지금 내가 들이박아버리겠어. 이거 못 멈추네, 씨. 이거 만약 이거 멈추는 순간 죽는 건가 보네. 끔찍한 소리였어. 나갔네? 1등이 나갔네? 내가 40. 아, 나 충격 먹어. 충격 먹어. 아, 이렇게 될 수가 있어? 멕시코! 이런 뻑. 이건 뭐예요? 제발 한국 사람 있어요? 한국 사람, 한국 사람, 한국 사람, 한국 사람 없냐고. 이게 또 서버가 있나? 코리안 서버 있나? 아까 밑으로 내려왔던데. 이 아저씨는 정말 어디로 계속 도망가는 기야? 이게 컴퓨터로 하면 써버리는 게 아닌데, 오늘은 한번 이 서버에 1등을 한번 찍어볼 예정인데, 뭐 어떻게 1등을 찍어요? 잠시만. 내가 왜 이렇게 점점 높아지고 있지? 우와, 꿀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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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eed! Feed them! 엄마마! Sonic! Help him! Help! Help! 아! 괜찮아, 괜찮아. 서버, 서버. 아이, 서버 때문에 그래, 서버, 서버.
서버가 없네? 알아서 서버가 들어가지는 건가? 이건 무슨 서버지? 아까 그 서버야. 씨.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